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고넬료가 본 환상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9장에서, 지금 오늘 10장부터 시작되는데 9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왔죠? 바울의 회심과 또 베드로가 이 이방 지역을 순회하는 전도사역, 정확히 말하면 심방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이방 선교를 하는 기초를 다졌다고 한다면 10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고넬료, 이방인이었던 고넬료가 회심하는 일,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방인이었던 고넬료가 성령을 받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서 이방 선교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단순히 그냥 이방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는 일들을 통해서 완전히 관점이 바뀌는, 그러니까 이제까지 구원받는 것은 유대인뿐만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모습 안에서 이제는 완전히 이방 사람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결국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전환점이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들이 되게 됩니다. 이 10장 오늘 잠깐 보면 10장 내용 전반적인 내용들은 이방인이었던 교회 고넬료가 성령을 받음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회심이 일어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이, 예수의 복음이 이방 세계로 확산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통해서 아까 얘기했듯이 고넬료와 그 집안이 성령 강림이 일어나게 되고 본격적으로 이방 선교가 일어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결국 그 말은 뭘까요? 이방 선교가 시작되고 본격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말한 지상명령, 뭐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할 때에 이제까지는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정도까지의 복음을 전했던 것에서 이제는 이방 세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는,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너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이 지상 명령이 차츰차츰 점점 커지다가 이제는 완전히 실천적으로 완성되는 그런 구체적 행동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넬료의 회심이라고 하는 것들은 바울 회심 정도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엄청난 이 일들을 통해서 이제 유대인 중심에 있었던 이 복음이, 선교가 이제는 이방인들로 넘어가는 가교 역할, 이 다리 역할을 하게 되고, 결국 그 일들을 통해서 어떤 상황이 되죠? 이제는 바울이 나타나가지고 바울을 통해서 전 세계가 복음화되는 그런 일들이 이제는 이제 사도행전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보면 이제 10장까지의 내용들을 얘기했잖아요. 오늘 본문은 1절부터 8절까지의 내용인데 결국 고넬료가 회심하는 것들에 대한 서론적인 내용들, 오늘은 그렇게 나누게 되게 됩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냐면 고넬료가 환상을 보게 됩니다. 환상을 보게 되면서 하나님의 사자가 고넬료에게 지시를 해요. 어떤 지시냐면 너가 빨리 욥바에 있는, 지금 이 고넬료는 어디 있냐면 가이사랴라는 곳에 있는데, 고넬료 이 자기 사람들에게 불러가지고 베드로가 욥바에 있으니까 그 베드로를 데리고 오라라고 하는 그런 지시를 받게 됩니다. 그런 모습 안에서 이 고넬료란 누구냐고 한다면 바로 로마의 백부장. 백부장은 뭐냐면 자기가 100명의 군인을 거느리고 있는 사람, 이 백부장인데, 그 백부장이 였던 고넬료가 유대교로 개종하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이 유대교로 개종하진 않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경건한 신앙인이었던 사람이 바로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그의 선행, 어떤 선행이냐면 기도와 구제. 그러니까 우리 선행이라고 한다면 어떤 착한 일을 생각하는데 그 착한 일에는 기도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와 선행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 앞에서의 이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게 되고, 그게 어떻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 은혜를 경험하는, 회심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넬료는 정말로 이 보여줬던, 고넬료에게 보여줬던 이 놀라운 이 회심에 대한 그런 이 환상에 대한 기적은 어떤 의미하고 있냐면 인종도 넘어가 버리는, 계급도 넘어가 버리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오늘 1절부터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에 보면 가이사랴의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라고 할 때 가이사랴는 가이사랴 빌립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해안에 있는 가이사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라고 할 때 이달리아가 뭡니까? 이탈리아죠, 이탈리아. 이탈리아이기 때문에 결국 왕의 직속 부대에, 그러니까 좀 찾아보니까 한 직속 부대가 6,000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6,000명 정도인데 그거를 100명씩 쪼개가지고 60 정도의 덩어리가 있고, 그러면 백부장 위에 또 위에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6,000명 정도의 그 큰 부대에서 100명 정도의 사람을 거느린다라고 한다면 아주 막 힘이 없고 아주 뭐 권위가 없다 이러지는 않는 거예요. 100명 정도면 100명을 내가 거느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 그렇기 때문에 황제의 직속 부대, 로마도 많잖아요. 로마에도 많은 부대가 있지만 직속 부대라고 하는 그런 권위가 있고 그런 능력이 있는 부대에서 100명 정도를 거느리고 있는 지휘관이 바로 고넬료였습니다. 그럴 때 2절에 그가 경건하여, 경건하다고 하는 건 아까 얘기했듯이 유대교로 개종하진 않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러니까 뭐 바울하고 별반 차이가 없죠. 바울도 전혀 근거가 없는 상태에서 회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너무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너무 유일신 사상이 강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받아들인 것이지 그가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니었다고요. 마찬가지로 고넬료도 그 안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들이 준비되어 있었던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근데 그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자기만 경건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온 지방과 더불어. 그러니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다고요. 그러니까 그 혼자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혼자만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믿게 하는 영향력을 끼치고 있던 사람이 바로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그 고넬료라는 사람 한 사람만 바꿔놓는다고 해도 많은 영향력을 미치게 되잖아요. 왜? 자기만 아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혼자만 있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 그럴 때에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제하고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들에 대한 외적인 증거라고 하는 것들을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뭐냐라고 할 때에 다양하게 정의 내릴 수 있겠죠. 하지만 기도라고 하는 것을 왜 하냐고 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기도예요. 그러면 구제는 왜 하느냐라고 한다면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구제라고요. 그냥 단순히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사람도 사랑하기 때문에 행하는 것이 구제고, 기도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행하는 것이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 거죠? 고넬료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자기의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행하는 외적인 행동인 기도와 이 구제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3절에 하루는 제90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시간이 나오면 거기에 어떻게 하라고 얘기했죠? 플러스 6을 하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9시는 플러스면 몇 시죠? 3시죠. 오후 3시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 기도했어요. 언제 기도했냐면 우리의 시간으로 9시, 12시, 3시, 오후 3시 그런 식으로 3번을 기도했는데, 그럴 때에 환상 중에 밝히 보매, 꿈이나 환상이 어떻게 다를까요? 라고 한다면 꿈은 내가 자고 있을 때 받는 게 꿈이잖아요. 환상은 뭐죠? 내가 깨 있을 때에 보는 하나님의 그런 장면을, 광경을 보는 것이 환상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라고 할 때 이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에 4절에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불렀을 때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고넬료가 답하는 것들. 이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를 때가 있고 그다음에 천사가 부를 때가 있고 다양하게 부르고 있을 그때에 대답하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뭐 아무 감흥 없이 아 불렀구나 이게 아니라 깜짝 놀라겠죠. 왜? 천사가 하나님이 불렀을 그때에 놀라고 두려워하는 것들로 답하는 그런 전형적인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럴 때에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뭐죠? 기도했잖아요. 구제했잖아요. 그것이 단순히 본인이 하는 것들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올바랐기 때문에, 그게 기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었는데 그 기도가 진짜였던 거예요. 구제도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다른 사람을 사랑했는데 그 행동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의 기도와 그의 구제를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고요? 인정하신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되었고, 하나님은 고넬료의 선한 행동, 기도와 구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그런 행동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죠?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 받아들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기억하신다고요. 하나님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보응하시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는 거죠? 그의 행실이 하나님께 인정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하고 내가 구제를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눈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시선 때문에, 다른 사람의 관심 때문에 내가 기도하고 구제하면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인정할 수 있겠지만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면 하나님께 상달내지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5절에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욥바, 지금 베드로가 있는 곳. 우리가 9장에 봤을 때에 맨 마지막에 뭐가 되어 있죠? 무두장이 집에 지금 거하고 있는, 그러니까 9장과 10장은 그냥 바로 붙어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 시간적으로 떨어져 있는 내용들이 아니라. 그럴 때에 베드로가 지금 욥바에 있기 때문에 사람을 보내가지고 빨리 데리고 오라고 하는 천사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6절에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해변에 있었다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무두장이가 뭐라고 얘기했죠? 가죽을 만드는 건데, 가죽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이 많이 필요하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물이 많은 해안가에 위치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에 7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여기서의 집안 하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하인 있잖아요. 완전히 이 사람에게 속해가지고 종처럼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근무하는 사람, 그러니까 뭐 파트타임처럼 와가지고 자유롭게 일하는 사람이 여기에서 말하는 하인을 말하는 거고, 부하는 뭐죠? 고넬료가 지금 다스릴 수 있는 힘을 명령할 수 있는 100명 중에 사람, 이 부하인데, 근데 부하 중에 어떤 부하를 선택했습니까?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나를 해도 뭔가 다른 거예요. 지금 누구를 데리고 오고 있는 거죠? 경건한 하나님의 사도인 베드로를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 아무나 보내도 되잖아요, 사실은. 뭐 경건한 사람이건 경건하지 않은 사람이건 보내면 되지만, 그래도 귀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을 불러오기 때문에 그래도 경건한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것이 어떻게 된 겁니까? 바른 일이겠죠. 그러니까 작은 거 하나라도 신경 쓰는 모습. 그리고 뭐죠? 자기가 지금 거느리고 있는 사람 중에 경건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건 뭐죠? 자기가 자기의 가족들을 복음을 전했듯이 자기의 밑에 사람에게도 하나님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누구라고요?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싹수가 있는 사람이었죠. 바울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회심시켰듯이 고넬료도 싹수가 있었던 사람을 하나님께서 회심시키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8절에 이 일을 다 이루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바쁘다. 빨리 갔다 와라. 지금 몇 시? 3시, 3시지. 오늘 지금 여기서부터 그 지금 살고 있는 가이사랴부터 욥바까지는 50km 정도 거리 차이가 있대요. 그러니까 이 거리를 빨리 걸어가면 12시간 정도 가야 된다고 하는 상당히 긴 거리를 가야 됩니다. 근데 급하잖아요, 마음에. 그렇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된다. 너 빨리 갔다 와라. 너희들 얘기하는데 그냥 갔다 오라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이 사실을 다 이루고 지금 나에게 일어난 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환상을 보게 되죠. 천사를 만나게 되고 데려오라는 얘기를 했죠. 그 사실을 다 얘기하는 것들을 하인하고 부하에게 얘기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게 얼마만큼 중요한 일인지, 이게 얼마만큼 급한 일인지, 또 이걸 통해서 이 나중에 얘기할 때에 베드로 하면 내가 왜 따라가야 됩니까? 라고 얘기할 때에 이 있었던 일들을 얘기해 줘야지 올 거 아니에요. 베드로에게 그냥 오라고 한다고 올 수 있는 상황들은 아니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럼을 통해서 욥바로 보내니라 라고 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라고 한다면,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받을까요? 구원은 우리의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는 거죠? 믿음으로 받게 됩니다. 맞잖아요. 우리가 아무런 행위, 어떠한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는 행동도, 우리가 하는 행위도 이 우리의 진정으로 가지고 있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의 근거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게 된다면 결국 뭐죠? 내 안에 믿음이라는 것이 있고 그 믿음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함을 통해서 기도하게 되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내가 구제하게 된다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일들을 통해서 나에게 은혜가 오는 것들, 나에게 복이 오는 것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넬료에게는 어떤 은혜가 왔을까요? 그가 하나님을 사랑함을 통해서 기도하고 그가 사람들을 사랑함을 통해서 구제함을 통해서 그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은혜를 받은 거라고요. 그는 그런 축복을 받은 거라고요. 그는 회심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런 복을 받고 은혜를 받는 거라고요. 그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렇잖아요. 우리의 죽음에 있는, 우리의 구원에 있는 모든 부분들이 이제는 내가 완전히 준비되어 있는, 내가 완전히 그 안에서 변화되는 일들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 땅에서 돈 많이 버는 것도 은혜고 내가 건강한 것도 은혜고 잘 되는 것도 은혜지만 그것에 대한 효력은 내가 이 땅을 살아갈 때뿐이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고 내가 회심하게 된다면 그것은 내 영혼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은 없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순히 믿음만을 갖는 것이 아니고 뭐죠? 믿음에 따른 행위, 믿음에 따른 순종, 믿음에 따른 기도와 구제, 이런 것들이 같이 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더욱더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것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